정렬 기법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선택정렬, 삽입, 쉘 정렬, 힙 정렬, 합병 정렬, 퀵 정렬, 기수 정렬에 대해서 다룰 것이고, 이 외에도 외부 정렬, 이중 피봇 퀵 정렬, 팀 sort 정렬 등이 있습니다. 우선 선택 정렬부터 볼게요. 선택 정렬은 selection sort라고 합니다. 배열에서 아직 정렬되지 않은 부분의 원소들 중에서 최소값을 선택하여 정렬된 부분에 바로 오른쪽 원소와 교환하는 알고리즘입니다. 이 그림에서요, 이 부분을 정렬된 부분이라고 하고, 정렬된 부분의 바로 오른쪽 원소를 i번째 원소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열에서 아직 정렬되지 않은 부분의 원소들을 이러한 원소들이라고 할게요. 노란색, 오른쪽 그림에서 그러면은 정렬되지 않은 부분의 원소들 중에서 미니멈 값을 찾습니다. 최소값. 이 최소값과 이 i번째 원소의 값을 교환하는 알고리즘이에요. 그러면 이 i번째 원소에는 미니멈 값이 들어가겠죠? 이 미니멈 값도 정렬된 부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또다시 정렬 안 된 부분에서의 미니멈 값과 바로 오른쪽 이 i번째 원소의 값을 또 교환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반복하는 알고리즘을 선택정렬이라고 합니다. 자세히 더 설명하자면 배열 A의 왼쪽 부분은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 정렬된 부분, 나머지 부분은 정렬이 안 된 부분입니다. 정렬된 부분의 키들은 오른쪽에 정렬되지 않은 부분의 어떤 키보다 크지가 않습니다. 쉽게 말하면 작다라는 뜻이죠. 선택 정렬은 항상 정렬 안 된 부분에서 최소값을 찾아서 왼쪽에 정렬된 부분에 바로 오른쪽 원소, 여기서는 i번째 원소를요, 현재 원소로 할게요. 그 현재 원소 i와 서로 교환을 합니다.
그러면 minimum 값이 이 i번째 원소로 옮겨가겠죠. 이 과정에서 그림 A에서 minimum을 AI와 교환 후에 B와 같이 i를 하나 증가시키면서 이를 반복적으로 수행을 합니다. i를 1 증가시킨다는 뜻은 여기 있던 i가 바로 그 다음 번째로 옮겨간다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기존의 i번째 원소에는 minimum 값이 옮겨갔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정렬된 부분에 해당이 되는 거죠. 네, selection 클래스입니다. 네, java lang Comparable을 import하고 있고요. Selection 클래스 이 안에 sort method가 있습니다. Comparable 클래스의 A 배열로 사용하겠다는 거죠. 배열. 그 A의 length, 길이를, 크기를 n에 담고요. i는 0부터 n-1까지 돌아갑니다. n-1까지. 처음 i는 0이니까 0번째 인덱스를 minimum으로 잡고요. j는 j 플러스 1, 중첩 for loop가 돌아가죠. J는 i 플러스 1번째부터. 예를 들어서 i가 0이라면 j는 0 플러스 1이니까 1부터 돌아갑니다. 1부터 n-1까지 돌아가는 거죠. 그 안에 if문이 있습니다. isLess AJ와 AMIN. IsLess method를 보면은 comparable i와 j의 값을 비교를 하는데요. Compare to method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comparable 인터페이스 안에 있는 compare to method. 네, isLess method를 호출할 때 AJ, 즉 J번째 배열 A 값과 min에 있는 원소의 값을 전달하기 때문에요. 네, i가 j랑 비교했을 때 음수라면, 즉 j가 더 크다면, 즉 a min이 더 크다면 true를 return을 합니다. true일 경우에는 그 j를 min의 대입을 하는 거죠. A min이 더 크기 때문에 J를 min에 대입을 하고 그 다음에 swap method를 호출을 합니다. 앞에서 J를 min에 넣고요. 넣고 이 for loop를 계속 돌리면서 minimum 값을 찾게 되는 거죠. J는 1부터 n-1까지 돌아가면서 결국 minimum 값을 찾게 되는 겁니다. 찾고 나서 for loop를 벗어나게 되고 배열 A와 I와 여기 minimum 값을 전달을 하면서 swap method를 호출을 하는데요. 그 배열 A, I, minimum 이 두 개의 값을 서로 교환을 하는 거죠. temp라는 임시 변수를 사용을 하면서 두 개의 인덱스에 해당되는 배열 A의 값을 교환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i는 1로 증가가 되죠. 네, i는 1로 증가가 돼서 j는 2부터 또다시 n-1. 아까 i를 현재 원소라고 보고요. 요 오른쪽에 있는 원소들 중에서 minimum 값을 찾아서 그 i와 min을 서로 교환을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i를 하나 더 증가를 시킵니다. 그러면 그 옆으로 옮겨가겠죠? 그럼 또다시 나머지 부분의 minimum과 이 i번째 원소 값을 또 교환을 하는 이러한 알고리즘입니다. 여기서의 i는 현재 원소 위치가 되겠고요. 그 안쪽 for loop가 그 오른쪽에 정렬 안 된 부분을 탐색해 가면서 minimum 값을 찾아서 그 i번째 원소와 그 minimum에 해당되는 원소의 값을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 Compare to method를 사용하여 키들을 비교하기 위해서 Comparable 인터페이스를 import하고 있고요. 라인 5번 for loop는 i가 0부터 n-1까지 minimum에 대해서 ai와 amin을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 예제를 보면은 처음에는 40, 70, 60, 30, 10, 50이 들어가 있죠. 선택정렬 수행 과정입니다. 처음에는 가장 앞에 있는 앞에 코드에서 i는 0이 현재 원소에 해당이 되죠. 현재 원소. 현재 원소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서 minimum 값을 찾습니다.
이 minimum 값을 찾는 루프가 이 코드에서의 안쪽 루프예요. 루프를 순회하면서 작은 값을 찾으면 그 인덱스를 min에 대입을 시켰잖아요. 네, 안쪽 for 루프는 minimum 값을 찾는 과정이고요. 네, 찾았으면 서로 교환을 합니다. 40과 10을 교환을 했습니다. 그 다음 i가 한 칸 옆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i가 1일 때가 현재 원소가 되겠죠? 이 원소와 옆에 정렬되지 않은 부분에서 또다시 minimum 값을 찾고요. 네, 두 개를 교환을 하고 그 다음 i는 2부터 옮겨가죠. 그럼 j는 앞에 코드에서요. J는 i 플러스 1부터 n-1까지라고 했으니까 i가 2라면 j는 3부터 n-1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니까 3부터 5까지 돌아갑니다. 네, 마지막에 i가 4일 때, i가 4일 때요. 그 옆에 마지막으로 70번째, 70, 70과 서로 비교를 해서 교환이 이루어지겠죠. 네, 따라서 그 selection 정렬, 주어진 데이터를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실습을 해볼게요. 폴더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selection sort 폴더입니다. 들어가 보면은 메인 클래스와 selection 클래스로 되어 있죠. 우선 selection 클래스 복사를 해서 클래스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네, 여기에 붙여넣기 하고요. 그 다음에 메인 클래스 안에 main method가 있습니다. 복사를 해서 메인 클래스 만들었고, 네, 붙여넣기를 했고요. Selection 클래스에는 앞에서 설명한 sort method, isLess, swap method가 있고요. 메인 클래스 안에 main method에는 네, string 배열 A가 선언이 되어 있고 네, sort, selection sort에 A를 전달하면서 네, sort method를 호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정렬된 결과를 프린트하고 있는데요. 네, 실행을 시켜보면 네, 정렬 결과입니다. 오름차순으로 정렬이 되어 있죠. 데이터에 네, 소문자를 넣어도 됩니다. S 다음에 뭐 소문자 E로 넣어 볼게요. 다시 실행을 시키면 네, 소문자 아스키 코드 값이 소문자가 대문자보다 더 크기 때문에 네, D로 정렬이 되었습니다. 선택 정렬의 수행 시간을 보겠습니다. 선택 정렬은 루프가 한번 수행될 때마다 정렬되지 않은 부분에서 가장 작은 원소를 선택을 했죠. 처음 루프가 수행이 될 때 n개의 원소들 중에서 minimum 값을 찾기 위해서는 n-1번 원소를 비교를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가장 왼쪽에 있는 원소를 현재 원소로 놓고 나머지 원소 중에서 minimum 값을 찾기 위해서 비교를 하고 있잖아요. 비교를. 따라서 n-1번 원소가 비교가 되었고요. 루프가 두 번째 수행될 때 n-1개의 원소들 중에서 minimum 값을 찾는데 n-2번 비교가 됩니다. 역시 i가 하나 오른쪽으로 옮겨감으로써 비교되는 횟수가 하나 줄어들게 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루프가 마지막으로 수행이 될 때는 두 개의 원소를 한 번 비교하여 minimum 값을 찾게 되죠. 앞에 그림에서 맨 마지막입니다. 두 개만 남았을 때는 비교를 한 번만 하면 되니까.
따라서 원소들의 총 비교 횟수입니다. 처음에는 n-1번, 그 다음 n-2번, 점점 점점 감소하다가 마지막에 한 번. 이러한 값들을 다 더해보면은요, 2분의 n, n-1번이 나와서 이 수식은 2의 n의 제곱 마이너스 n, 최고차수가 n의 제곱이죠. 따라서 Big O n의 제곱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선택정렬의 특징을 보겠습니다. 선택정렬은 입력에 민감하지 않습니다. Input insensitive라고 합니다. 항상 Big O n의 제곱의 수행시간이 소요가 되고요. 최소값을 찾은 후에 원소를 교환하는 횟수는 가장 많은 경우가 n-1번이라고 했었죠. 앞에서 처음 루프가 수행이 될 때 n-1번 원소를 비교를 했습니다. 따라서 이는 정렬 알고리즘 중에서 가장 작은 최악의 경우의 교환 횟수입니다. 가장 많은 교환 횟수가 되겠죠. 하지만 선택 정렬은 효율성 측면에서 뒤떨어지기 때문에 거의 활용되지가 않습니다. 앞에서 정렬 알고리즘들 중에서 가장 작은 최악의 경우의 교환 횟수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효율성이 뒤떨어짐으로 거의 활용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은 삽입정렬입니다. Insertion sort라고 하는데요. 삽입정렬은 배열이 정렬된 부분과 정렬되지 않은 부분으로 나누며 정렬이 안 된 부분에 가장 왼쪽 원소를 정렬된 부분에 삽입하는 방식의 알고리즘입니다. 정렬된 부분이 있고 정렬 안 된 부분에서 가장 왼쪽 원소, 이 아이가 현재 원소가 되겠죠? 이 원소를 정렬된 부분에 그 적절한 위치를 찾아서 삽입하는 방식입니다. A 그림은요, 정렬 안 된 부분의 가장 왼쪽 원소, 현재 원소 i를 정렬된 부분의 원소들을 비교를 해가면서 B와 같이 삽입을 하게 됩니다. 그럼 현재 원소를 삽입한 후에는 정렬된 부분의 원소 수는 플러스 1이 되겠고요. 정렬 안 된 부분의 원소 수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현재 원소인 50을 앞에 그림에서 i에 해당하는 값이 50이라고 보십시오. 이 50을 정렬된 부분에 삽입하는 과정입니다. 우선 여기가 i가 되겠고, 가장 가까운 70과 비교를 해서요. 70을 옆으로 이동을 시킵니다. 그럼 50이 여기에 있는 거죠. 또다시 왼쪽 60과 비교를 해서 60을 오른쪽으로 이동을 시킵니다. 그럼 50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왼쪽에 40과 비교를 해서 50이 더 크기 때문에 바로 이 자리에 삽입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정렬된 부분은 기존에 3이었는데요. 플러스 1이 돼서 4가 되었고, 플러스 1이 돼서 4가 된 것이고, 정렬 안 된 부분은 현재 원소 i를 포함해서 플러스 4였는데 하나가 감소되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이 돼서 3개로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insertion sort는 현재 원소의 값을 정렬된 부분의 원소들과 비교하면서 적절한 위치에 삽입하는 알고리즘입니다. 그럼 코드를 보겠습니다.